3편입니다. 여기입니다, 손님.
와,
여기 앉으시면 되세요.
멋있어요.
멋있어서 다행이네요, 손님. 아, 음식 대접하겠습니다.
라면 주세요.
아, 라면?
고기도요.
아, 나중에, 아, 그냥 제가 특별 요리를 만들어 드릴게요. 아주 좋거든요.
왜 상에 올라가세요?
아, 그냥요. 여기가 제 의자가 될 거예요.
<laughs> 완전 웃기네요.
아, 상 닦아드리겠습니다, 손님.
아, 저가 닦으니까 괜찮아요.
여기 다 되었습니다. 아, 힘들다. 여기 다 되었습니다, 손님.
네.
아, 제가 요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손님.
맛있는 거요.
네, 알겠습니다.
포도하고 맛있는 거.
제가 맛있는 요리를 잘 만들거든요. 그럼 안녕히 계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이제 한번 만들어볼까? 이야! 본격 요리를 시작해볼까? 팔을 걷어주고, 이제, 먼저 이 재료들은 다 닦았으니까, 라면을 해줄까? 아니면, 아! 고기를 해줘야겠다. 일단은 먼저 고기를 꺼낸 뒤, 고기가 어딨지? 여기 있다. 고기를 꺼낸 다음에 여기에다가, 라면이 여기까지 있네. 고기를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넣고 기다려주자. 5분 후. 뚱! 뚱! 어? 다 됐네? 이제 이걸 꺼내준 다음에 살포시 얹고, 여기 색은 벽난 없지만 괜찮아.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설거지통은 여기 아니야. 그냥 바닥에 내려놓고. 아, 왜 여기까지 온 거야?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볼까?
다 됐네. 이제 한번 이거 열어보고, 자, 이번에 이 당근을 이렇게 있는 뒤 칼로 썰어볼까? 자, 썰고 썰고. 아, 왜 안 썰어지는 거야? 껍질이 벗겨지게! 훗! 이제 이거 다 한 다음에
많아져? 웃겨서.
이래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어디다가 꽂으면 되지? 어디에다가 꽂으는지 모르겠어.
배고파요.
여기까지 들이네. 여기 맞아? 맞네. 자, 여기를 이렇게 놔주고 아무렇게나 꽂아주자 그냥. 요거를 이제 샀는데 요거를 이렇게 꽂아주고, 아, 왜 이렇게 안 꽂아져? 혹시 이 자리가 아닌가? 이제 칼로 먼저 자르지 말고 이걸 이렇게 뽀갠 다음 빠빠빠. 이제 칼로 계속 해줘야겠다. 이거는 후, 다 했다. 이제 아까 전에 그 요리를 여기다가 꽂아주면 끝! 대접해야지. 음식 다 됐습니다, 손님. 아,
와, 맛있겠다.
이거 하나에 5만 원이에요.
와, 맛있겠다.
네, 맛있게 드시고. 아, 잠시만요.
라면 끓여주세요.
안 돼요.
라면. 와, 근데 맛있겠다. 지금 먹어야지. 이따가 먹어야겠다.
잠깐만요. 포크랑 숟가락 안 들었네요.
아, 잠깐요.
잠시만요.
밥 좀 주세요.
숟가락이랑 포크. 자, 이제 갖다 드려야지. 야! 가져왔습니다, 손님. 요거를 잘 올려드릴게요.
숟갈, 칼 좀 주세요, 칼.
칼? 칼은 안 돼요.
아, 네.
아, 저는 이제 시식하게 도와드릴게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암냠냠. 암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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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맛있다. 맛있다. 더 주세요. 와, 다 먹었어요.
아, 손님, 다 먹으셨군요. 물 드릴까요?
물 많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손님.
아, 끓여주시고요.
아, 네. 이거는 설거지통에다가 넣고, 요것도 설거지통에다가 넣고, 이제 물을 끓여볼까? 띡, 뽁뽁, 삥! 다 됐네. 오지, 뜨거워. 살살.
빨리 주세요.
여기에다가 물을 콸콸콸콸. 이제 갖다 드려야지. 여기요, 손님.
좀 흘렸다.
아, 죄송해요.
괜찮아요. 근데 왜 머리띠가 갖다 놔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많이 먹어야지. 아이쿠. 다 먹었어요.
아, 손님, 제가 왔어요. 이제 여기 설거지통에다가 넣고, 이거 치워드릴게요.
좀 아이스크림 간식 좀 주세요.
아, 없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돈을 내셔야죠.
여기요?
돈이 없잖아요.
아,
저기 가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돈 주세요.
5만 원 여기, 아이! 이거, 아, 다시 한 번. 5만 원 여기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손님.
특별 시작! 아이, 맛있었다. 배부르다. 가야겠다. 다음에 또 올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
사랑해요.
빵.